네, 안녕하세요. 무꽃입니다. 지난 주말에 모 게임사에서 불러줘서 인터뷰를 좀 진행을 했는데, 일단은 게임사에서도 이제 무과금 유저분들에 대한 인식이 많이 달라졌다라는 부분하고 많이 신경 쓴다라는 부분이 좀 느껴졌어요. 게임의 인기는 제가 지금까지 여러 게임을 진행하면서 느낀 것은 결국에는 사람이 많아야 된다라는 부분이고, 아마 이제 그 부분에 게임사분들도 적지 않게 생각을 하는 것 같더라. 결국에는 무과금도 어느 정도 시간이 됐든 노력이 됐든 따라갈 수 있는 게임이 되면은 그 게임은 롱런한다, 오래 갈 수 있다. 지금까지 있었던 게임들의 결과 이런 것들을 봤을 때 한편으로는 좀 무과금러 분들한테는 긍정적인 신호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근데 제가 이제 로드나인에서도 일부 지금 과금을 진행을 했고 계속해서 이제 꾸준하게 진행을 할 생각이고, 그 다음에 레전드 오브 이미르에서도 전설을 뽑을 생각인데, 무과금 플레이를 하면서 무과금 공략이 끝나면 과금을 하겠다라고는 비공식적으로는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영상이나 따로 담은 적은 없었고 그냥 라이브나 이런 질문들이 있으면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뭐 중첩되는 질문들도 좀 많았고요. 특히나 이제 뭐 반대되는 세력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한 방에 일축시키는 그런 답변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무슨 말이냐면, 일단 제 채널의 성격 자체가 어떤 게임이든 과금에 걱정 없이 플레이하셔라가 이제 근본적 취지고, 이미르가 됐든 로드나인이 됐든 그라나도가 됐든 내일 신서버 오픈런을 할 RF 온라인이 됐든지 간에 뭐 어떤 게임이든 일단 과금에 부담 없이 한번 즐겨봐라, 이제 그런 취지의 채널이 제 채널입니다. 근데 이제 공격이 들어온다라는 표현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특히 이제 무과금러들을 비하하는 이제 일부 사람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면 흔히 하는 말, 이제 마발이다, 돈이 없냐, 서버비를 내라, 뭐 이런 얘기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로 무과금을 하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이 이제 제가 과금을 하는 건데, 그렇다고 뭐 거창하게 또 뭐 과금한다고 얘기할 건 아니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서 말씀드리는 것은 구독자님들에게 최소한 배경은 좀 말씀드려야겠다라는 내용이라서, 하여튼 그래서 과금을 결정하게 됐다. 일단 보고 계신 이미르는 쌍전설을 뽑아줄 생각입니다. 대충 계산해 보니까 한 200만원 정도 들어가는 것 같던데, 물론 계정을 구매하는 게 더 저렴하게 먹힐 수는 있지만 닉을 지켜야 되는 부분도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제 성향 자체가 제 캐릭을 좀 육성하는 것을 좋아하는 편입니다. 로드나인 같은 경우에는 전설을 확정 구매하기가 좀 어려웠지만 이미르 같은 경우에는 전설 확정 구매가 가능한 게임이기 때문에, 그래서 쌍전설을 이제 시작으로 조금씩 효율적인 과금은 이제 진행을 해주려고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거창할 건 없지만 무과금러분들을 대표해서 과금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가 없어서 과금을 안 하는 게 아니라 무과금 플레이 자체가 나름 재밌는 부분이 있거든요. 제가 이제 후편으로도 다룰 거지만 무과금 유저가 할만해야 그 게임이 오래 간다라는 내용, 과금러분들도 한편으로는 무과금 플레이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이 된다, 그런 부분인데, 짤막하게 무과금 플레이의 재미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RPG 특히나 이제 MMORPG 중에서 이렇게 일종의 pay to win 게임이라고 하는 것은 경쟁 게임이잖아요. 누군가를 이기고 정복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즐거움을 느끼는 분들도 분명 계시니까, 그런 분들이 대체로 이제 핵과금러로 칭하는 이른바 이제 뭐 라인, 랭커들 이렇게 될 건데, 그럼 무과금러들은 어떤 것에 재미를 느끼느냐? RPG 자체가 원래 육성하는 재미잖아요. 그러니까 1부터 키워서 레벨업을 하고, 특히 이런 게임들 같은 경우 이제 전투력을 올리는 이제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차곡차곡 쌓아가는 이제 거기에 재미를 느끼는 분들이 이제 무과금러 분들이다. 그래서 뭐 무과금러들이 뭐가 없어서 과금을 안 하는 게 아니라 그런 육성의 본연의 재미를 느끼기 위해서 일부러 과금을 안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있다. 물론 정말로 쌀먹을 위해서 다이아를 갖다 팔아서 현금화를 하고 이제 그런 목적으로 들어오시는 분들도 적지 않아요. 적지 않다는 걸 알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진짜 좀 여유가 없어서 무과금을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수는 있습니다만, 근데 뭐 속된 말로 쌀먹을 하든 그 다음에 내가 지금 당장은 좀 여유가 없어서 과금을 안 하든지 간에 그게 누군가한테 문제가 되고 해가 될 거는 아닙니다. 게임 자체가 부분 유료화를 지향하는 것도 어쨌거나 접속을 해서 일단 즐겨봐라 라고 열어주는 것도 무과금러 분들도 충분히 즐기라라는 내용이거든요. 만약 그게 아니었다면 옛날에 이제 리니지처럼 한 달 계정료를 낸다거나, 뭐 지금은 잘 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로안2 같이 구독료를 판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BM을 설계를 했을 거란 말이죠. 부분 유료화, 그러니까 인게임 안에서 구매를 하든 말든 네가 자유다, 이렇게 열어주는 것 자체도 사실은 무과금러 분들도 하나의 유저로 인정한다라는 부분이고, 무엇보다 그러니까 그거를 문제 삼을 수 있는 사람은 사실은 아무도 없다. 과금은 어디까지나 선택이고, 하여튼 그런 선택에 있어서 특히 무과금러들을 혐오하는 그 사람들한테 일침을 가하고 싶은 것은 당신에게 뭐라 할 권리는 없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그런 무과금러 분들을 대표해서 어느 정도 무과금 공략이 끝나면 앞으로는 과금을 하겠다라고 공표를 하는 것 자체도 뭐가 없어서가 아니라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가능한데 과금을 하면 또 이런 모습이다 라는 어떤 새로운 컨텐츠 연구 이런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 하여튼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무과금을 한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처음에는 무과금 공략을 하고 어느 정도 진행이 되면 과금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앞전에 있었던 많은 어떤 무과금러들을 비하하는 표현들에 대한 제 일종의 대답, 그 다음에 제 채널에 대한 성격, 그 다음에 무과금러들의 어떤 역할, 포지션에 대해서 함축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다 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5월 14일 날 이제 RF 온라인 신서버가 나오는데 무과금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처음에는 진행을 하다가 쌍영웅 정도 맞출 정도 되면은 봐서 전설을 맞춰줄 생각이에요. 맞춰줘서 그렇게 한번 플레이를 해볼 생각이고요. 근데 물론 이제 그때까지 좀 재밌어야 됩니다. 제가 RF 온라인 넥스트가 재미없다라기보다는 제가 원래 하고 있었던 레이븐하고 큰 특징을 못 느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오픈런 찍먹만 하고서 더 플레이를 하지 않았던 것인데, 지금 뭐 로드나인 사건들도 있고 해서 제가 일단 로드나인 라이브 방송은 하지 않기로 결정을 한 상태에서 RF 온라인 넥스트 한번 찍먹해볼 겸 그렇게 진행하고, 게임도 괜찮고 유저분들도 많이 계신다.
그러면은 이제 추가적으로 쌍전설 정도는 구매를 해줄 생각이다. 대신 조건은 영웅 아바타를 자력으로 맞춘 다음에, 그러니까 무과금 플레이로 어느 정도 수준급으로 달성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진행을 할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지금 보고 계신 이미르도 쌍전설을 구매를 하긴 하지만 당장 구매하는 것은 아니고, 제가 지금 후발대 컨텐츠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 캐릭이 자력으로, 그러니까 어떤 본계정의 지원 없이, 다이아 지원 없이 자력으로 쌍영웅을 맞춘 다음에 그 다음에 전설을 구매해 줄 생각입니다. 아, 그리고 뭔가 불가능해서 제가 구매를 하는 건 아니고요. 그런 의미에서의 과금은 아니다. 그 다음에 뭐 라인에 들어가서 뭔가 우월감을 느끼기 위해서 그런 과금도 사실은 아니다. 그냥 무과금으로도 가능한데 무과금러들이 과금을 하기 싫어서 또는 과금이 나빠서 또는 그 과금러들을 비하하기 위해서 박탈감을 드리기 위해서 그런 것들이 아니라 포지션 자체가 무과금 포지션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그분들을 대표해서 나름 변론을 하기 위해서 과금을 충분히 할 수 있지만, 시작부터도 과금을 할 수 있지만 무과금으로 플레이하고 과금을 하겠다. 굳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편은 제가 이제 게임 회사로부터 많이 이제 초청을 받았어요. 그 배경과 그 다음에 무과금러 분들이 게임에서의 역할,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좀 어필을 드리면서 무과금러들에 대한 인식이 많이 달라지고 있고 무과금러 분들도 좀 힘내셔라, 뭐 이런 내용의 영상이 될 것 같은데요. 혹시라도 무과금러들을 좀 안 좋게 보는 과금러 분들이 계시다면 한번 생각을 달리 해보시는 것도 좋겠다, 그런 취지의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제작해서 후편으로 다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과금 무끝이 과금하게 된 이유, 그것은 나름 이러한 이유다 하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칠까 하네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끝이었습니다.
Every day I miss you in the most ordinary ways. I always stop and wonder what would have happened if I stayed. 'Cause without you, it's